뉴스를 살짝 언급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실시간 검색어에 중국 희토류 카드로 얘기를 했는데 미중 무역 분쟁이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고 있죠. 그래서 더욱더 길어지면 안 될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희토류 카드가 검색어에 나와서 저희가 좀 살짝 언급을 해봤고요.
예.
다음 뉴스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희토류 뉴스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볼까요?
예, 예.
네.
희토류 이제 관세 부과를 하다가 이제 환율 전쟁까지 진행이 되고 있죠.
그렇죠.
환율 전쟁 얘기는 사실 관세 부과할 때도 저희가 초창기에 말씀드렸던 문제 중에 하나고, 저희가 투자를 했는데, 위안화에 대한 절상과 인한 문제가 있다라는 점, 절한 문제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 환율 전쟁에 대응해서 이제 중국 업체에서 희토류를 무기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맞받아치면서 오늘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이 떡상을 하고 있는데,
네. 그쵸. 네. 희토류를 무기화할 수 있다.
그쵸. 이제 희토류가 뭐냐면 자석, 모터, TV, DVD 플레이어, 발광 다이오드, 의료 장비, 정유 공장, 기타 산업 용도에다가 군사용 레이더하고 센서까지도 쓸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아주 희귀한 금속, 광물, 이렇게, 그쵸.
네. 네. 희귀한 광물. 네.
그렇게 이제 정의가 돼 있는데, 사실 생산량을 보면은 표가 혹시 나오나요?
그쵸.
생산량을 보면은 지금 중국에서 대부분의 80% 넘는 생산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저게 이제 그 사진에 나오는 게 희토류인데, 독점령은 이제, 예, 그렇죠.
표 볼까요? 저 밑에 있는 게 희토류인 거죠?
저게 이제 희토류인데, 전 세계 무역의 69%를 차지하고 있는 OECD 이제 오펙을 넘어선다를 고 평가를 받는 게 이제 희토류 87.5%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게 희토류인데, 이 표를 잘 보시면은 묘한 게 있어요.
네네. 네. 네네. 어떤 게 있죠?
매장량이 중국이 5,500만 톤이고, 근데 미국을 보면 미국도 적지가 않거든요.
미국도 좀 있고 브라질도 있네요.
예, 브라질이 이제 2,200만 톤 이렇게 있고, 미국이 1,300만 톤이 있어요.
네.
근데 보면은 생산량을 보시면은 미국이 0.7, 0.4, 0.7, 0.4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기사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은 중국이 연에 10만 톤씩 뽑아내는 거고, 미국은 이제 7,000톤, 4,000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미국이 없느냐, 희토류가 없고 정말 희귀하고 중국에만 있느냐, 그러면 또 그렇지 않아요.
네. 중국에만 있느냐?
사실 이게 무기화되기는 어려운 부분도 있고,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봤는데, 나사에서 그 로켓을 쏘잖아요.
그렇네요. 네. 네.
그 로켓가 미사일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우주로 쏘죠.
우주로, 우주로, 네.
그렇죠. 우주로 쏘는데, 달에 이제 유인 우주선 같은 거 착륙도 하고 하잖아요.
네.
달에서 희토류를 뽑아낸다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예, 달에서 실제로 지금은 달에 왔다 갔다만 하잖아요.
진짜요?
그러면 솔직히 남는 게 없잖아요.
그쵸.
쓰는 다 비용 처리잖아요. 일단 나사 인건비 줘야죠. 건물 유지해야죠. 에어컨 뜨면 전기세 나가죠. 우주선 하려면 기름값 나가죠. 그래서 거의 우주선 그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저기 현대 기아 자동차도 아니고 우주로 싸가지고 다 그게 이제 고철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연구소 연구원들 인건비 줘야죠.
네.
다 이제 비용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수익 사업을 어느 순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온 얘기가 이제 달에 가서 희토류를 채취를 해서 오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가 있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뉴스에 잠깐 봤는데, 이게 희토류를 아까 보여드렸던 게 뭐냐면은 미국에서 1300만 톤이 있어요, 사실은.
네. 그쵸. 있죠.
근데 이게 무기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중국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인 거예요. 이게 채취를 해서 정제를 할 때 환경 오염을 심각하게 시키는 거예요.
그 얘기 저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진국들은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생산을 안 하는 거죠.
음.
아마 브라질 같은 경우는 생산량이 많은, 매장량은 많은데 정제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가지고 생산량이 적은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는 그 기술은 있는데 환경 오염 때문에 안 하고, 그러니까 제일 만만한 중국이 뭐 우리 땅도 넓은데 미세먼지는 한국이 가져가고 <laughs> 돈은 우리가 가져가겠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이런 생각을, 그렇죠.
환경오염쯤이야.
뭐 이렇게 사는데 어차피 한 번 살아도 이렇게 사는 인생 뭐 이러면서 열심히 채취를 해서 전 세계에 80%가 넘는 물량을 좀 대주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이걸 무기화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음.
미국에도 매장량이 많기 때문에 이 카드가 언제까지 유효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지만 의미를 둬야 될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이런 무역 분쟁이 계속 이제 냉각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는 보셔야 될 문제고, 제가 예전에 무역 분쟁 초창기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당시에 관세 문제가 발생을 했지만 나중에 환율 문제에다가 다른 문제들까지 군사 문제까지 계속 문제가 연달아 나올 거고, 관세 문제는 전체의 큰 틀에서 하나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환율하고 이제 광물 자원까지 넘어왔어요.
음. 네. 음음. 그쵸. 음.
나중에는 어디까지 넘어갈지 모르겠어요. 너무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럼프 형님 임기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고 하면은 이제 한번 내년 정도에 끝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만 재선할 경우에는 더 신나게 때릴 수 있죠.
어.
럼프 형님도 시간 많이 남아 있고, 만약에 결국은 중국을 때렸던 게 또 때려가지고 재선에 성공하면은 이것이 내가 살 길이다 라고 하면서 더더욱 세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내년 럼프 형님 선거 때 정말 주식이 급변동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어쨌든 미중 무역 분쟁 우리가 적응이 돼 있는 건 맞지만 아무래도 이 문제는 어쨌든 간 적응돼 있고 주가 반영돼 있지만 금세 해결될 거라고 기대감을 가지면서 주식을 상방에 베팅하는 건 어렵다.
그쵸. 음. 어. 네. 음. 네네. 어.
그래서 요는 뭐냐면은 희토류 관련주들을 물론 보시고, 만약에 오늘 말고 오늘도 지금 장초에 올라갔다가 밀려 내려오는데 나중에 조정을 좀 주면은 들어갈 만한 구간들이 좀 나오면 다시 한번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그쵸. 음.
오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은 차익 실현하시는 게 맞고, 왜냐하면 이게 장기간 가기는 힘든 모멘텀이잖아요.
네. 음.
한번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주면은 재차 뉴스를 터뜨리면서 가기 쉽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진입해볼 만하지만 오늘은 오히려 차익 실현하는 구간이고, 이제 사실은 이거에 뉴스가 뜨기 전까지는 일반 개인 투자자는 모르잖아요.
그쵸.
근데 갖고 있다고는 그냥 사실은 차트를 보면은 어느 정도 소문이 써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소문에 사가지고 이렇게 뉴스가 터지면은 일단은 차익 실현하고 이벤트 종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을 주고, 이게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계속 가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추가 매수도 가능한 영역이지만 일단 차익 실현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요는 미중 무역 분쟁이 예를 들어서 저희 방송이 아니라 일반 경제TV나 이런 데서 뭐 곧 해결될 것 같다, 완화될 것 같다.
그쵸.
1년 전에도, 1년까지 한 8개월 전에도 똑같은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얘기하시는 전문가들의 방송은 채널을 끄시면 되겠다.
음, 음,
왜냐면 결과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전쟁이 결국 계속 섹터가 넘어가면서 끝나지 않고 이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뉴스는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이야기, 장밋빛 미래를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고 현재 저희 포지션인 hedge and trading and 현금 보유 전략은 아직도 유효한 게 아닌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저희 희토류 관련해서 기사를 통해서 좀 자세하게 전문가님과 이야기.